야, 중학교 때는 운동해도 돼. 운동하고 공부하고 같이 하니까. 우리도 수업 다 하고 하거든.
근데 요즘 2, 3학년보다 그냥 여중 1학년이 더 많습니다. 인원이.
니네?
네, 올해는. 이번에도 2조 나왔더라고요. 1500 같은 경우.
그 우레탄 깔아줬냐, 니네?
예?
운동장 우레탄 깔아줬어?
운동장이요?
어. 신정여산.
반만 오래 반만 오래 판 거예요, 반만.
어? 그래도 깔아줬네?
예.
야, 씨, 옛날에 없었는데. 너는 교직 없어?
예?
교직 없어?
예, 없습니다.
야, 설경이는 요새 많이 늘었더라. 어?
올해 하고 운동 안 한다는 것 같던데.
경인이?
예.
그럼 저걸 따야지, 이 새끼 자격증을.